아야, 아!
새벽 2시 박정우님은 평소처럼 거실 소파에서 잠들었다가 다리를 움켜쥐며 벌떡 일어났습니다. 다리에 날카롭게 파고드는 통증은 마치 뼛속까지 칼로 찌르는 듯했고 본인도 모르게 비명을 지르며 거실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가족들도 모두 놀라 깨어났습니다. 움직일 수도 없고 풀리지 않는 통증에 결국 119를 불러 응급실로 향하게 됐죠. 처음엔 단순한 쥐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는 충격적인 진단을 내렸습니다. 정우님의 다리 혈관에 피떡이 형성되고 있었고 조금만 늦었더라면 폐로 혈전이 퍼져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폐색전증으로 이어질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박정우님처럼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깜짝 놀라셨던 적 있으신가요? 혹시 물을 안 마셔서 그런가, 그냥 나이 탓이지 뭐하고 넘기신 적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근육이 놀라서 생기는 증상처럼 보이는 다리 쥐가 어떻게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신호가 되는지, 어떤 원인들이 숨겨져 있고 그걸 막기 위해 어떤 습관들을 갖춰야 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다음과 같은 것을 얻게 됩니다. 다리에 쥐가 나는 진짜 원인 6가지, 예방할 수 있는 습관 5가지, 쥐가 났을 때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응급대처법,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위험한 징후 5가지, 시니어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에 대한 속 시원한 답변까지. 오늘 영상 하나만으로도 오늘 밤부터 더 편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잠결에 다리에 쥐가 나는 이유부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 증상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구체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박정우님의 사례처럼 우리가 흔히 넘기기 쉬운 다리 경련에는 정말 다양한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젊었을 때보다 근육과 신경, 혈액순환의 변화가 많기 때문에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 그 원인을 6가지로 나누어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근육의 과도한 사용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활동을 갑자기 하거나 평소보다 오래 걸었을 때 많이 나타납니다. 평소에는 집에서 주로 지내시던 71세 정기로님은 며칠 전 손주들과 동물원 나들이를 다녀오셨는데 그날 밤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치셨습니다. 오랜만에 많이 걸으신 게 원인이었습니다. 노화된 근육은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평소보다 갑자기 움직임이 많아지면 근육에 피로가 쌓이며 경련이 쉽게 생깁니다. 두 번째는 잘못된 수면 자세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자거나 발끝이 아래로 향하게 자면 종아리 근육이 계속 긴장된 상태가 됩니다. 특히 무거운 이불이 발을 아래로 눌러버리는 경우에는 자는 동안 지속적으로 근육이 압박을 받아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68세 김명숙님은 항상 다리를 구부리고 자는 습관이 있었는데 무릎을 곧게 펴고 자는 자세로 바꾼 후 쥐가 나는 빈도가 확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수분과 전해질 부족입니다. 나트륨, 칼륨, 칼슘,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밤에 화장실에 자주 가기 싫어서 일부러 물을 안 드시거나 여름철 땀을 많이 흘리고도 충분한 수분을 보충하지 않으면 전해질 균형이 깨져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병원에 오시는 중년 환자분들 중 실제로 하루 물 섭취량이 1L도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노화에 따른 근육과 신경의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고 신경의 자극 전달 속도도 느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작은 자극에도 근육이 쉽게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건 병이 아니라 관리를 더 해줘야 한다는 몸의 신호입니다. 운동이나 스트레칭으로 근육과 신경을 자극해주는 것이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다리로 가는 혈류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근육이 산소 부족 상태가 되어 쉽게 쥐가 나게 됩니다. 76세 윤영애님은 밤마다 같은 다리에만 쥐가 나고 붓는 증상이 반복되어 병원을 찾았고 정밀 검사에서 심부정맥 혈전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발견해 치료를 시작했지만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여섯 번째는 복용 중인 약물의 영향입니다. 이뇨제나 고혈압약, 고지혈증약 중 일부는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해서 쥐가 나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약을 바꾸고 나서 증상이 생겼다면 담당 의사와 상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절대 스스로 약을 끊으시면 안 됩니다. 약은 몸에 맞게 조절해야지 임의로 조절하면 더 큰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박정우님은 병원에서 퇴원한 후 의사의 권유대로 몇 가지 생활 습관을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단 한 달 만에 요즘은 밤에 무서워서 잠드는 일이 없어졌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를 무시하지 않고 생활을 조금만 바꿔도 쥐 증상은 분명 줄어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쥐를 예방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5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모두 복잡하거나 힘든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바른 수면 자세 유지하기입니다. 무릎을 곧게 펴고 발끝이 아래로 꺾이지 않게 하는 자세가 기본입니다. 무거운 이불 대신 가벼운 이불을 쓰고 가능하다면 발밑에 수건을 말아 넣어 다리를 살짝 높이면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72세 임재호님은 예전엔 항상 웅크리고 주무셨는데 자세를 바꾸고 나서 자다가 쥐 나는 일이 한 달 동안 한 번도 없었어요 라며 웃으셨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 전 5분 스트레칭입니다. 근육이 긴장된 상태로 잠들면 경련이 더 잘 생기기 때문에 잠자기 전 스트레칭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추천드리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벽에 손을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은 상태에서 종아리를 늘려주는 스트레칭 30초. 의자에 앉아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기기 30초. 침대에 누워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10회 돌리기. 이 세 동작을 매일 꾸준히 하면 쥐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분과 전해질 섭취하기입니다. 하루 물 섭취량이 적으면 근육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전해질이 부족해져 쥐가 나기 쉽습니다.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를 목표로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또 전해질을 보충해주는 음식도 함께 드셔야 효과가 좋습니다. 바나나, 감자, 유제품, 시금치, 견과류 같은 식품들이 좋습니다. 특히 바나나는 취침 12시간 전에 드시면 밤중 근육 경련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오래 같은 자세로 있지 않기입니다.
오랜 시간 의자에 앉아 있거나 TV를 보느라 움직이지 않으면 다리에 피가 몰리게 되어 근육에 부담이 갑니다. 최소한 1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다리를 움직여 주세요. 간단한 다리 펌프 운동, 즉 발끝을 위아래로 10에서 20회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을 크게 도울 수 있습니다. 앉은 상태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니 부담 갖지 마시고 꼭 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복용 중인 약물 점검하기입니다. 약을 새로 바꾸었거나 약 복용 후 쥐 증상이 시작되었다면 주치의와 꼭 상의해 보셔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약, 이뇨제, 고지혈증약 등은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적절한 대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대로 스스로 약을 줄이거나 중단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쥐가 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습관에 대해 알아봤지만 아무리 조심해도 뜻하지 않은 순간에 갑작스럽게 쥐가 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는 도중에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통증은 누구라도 당황하게 마련입니다. 이런 순간에 가장 중요한 건 빠르게 그리고 올바르게 대처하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4가지 응급 대처법만 알고 계셔도 다음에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났을 때 당황하지 않고 통증을 빠르게 완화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기기. 경련이 일어난 순간 근육은 과도하게 수축된 상태입니다. 이때 갑작스럽게 근육을 풀려고 하면 오히려 더 큰 통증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가 가장 중요합니다. 다리를 곧게 펴고 발끝을 양손으로 잡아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누운 채로 힘들다면 벽에 발바닥을 붙이고 천천히 몸을 앞으로 기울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동작은 수축된 근육을 길게 늘려줘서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 두 번째 단계, 종아리와 발바닥 부드럽게 마사지하기. 발끝을 당겨 어느 정도 통증이 가라앉았다면 그 다음에는 종아리와 발바닥을 손으로 천천히 마사지해 주세요. 강하게 누르지 말고 아래에서 위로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쓸어 올리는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따뜻한 손의 온기가 전해지면서 근육의 긴장이 풀리고 혈액순환도 좋아져 경련이 빠르게 완화됩니다. 특히 발바닥과 아킬레스건 주변까지 마사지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단계, 승산혈 지압하기. 많은 시니어 분들이 생소하게 느끼실 수 있지만 이 방법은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효과를 보신 팁입니다. 승산혈은 종아리 뒤쪽, 가장 볼록한 종아리 근육 중앙에서 손가락 두 마디 아래 지점에 있습니다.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렀다 놓기를 반복해 주세요. 한 번에 3초 누르고 1초 쉬기를 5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살짝 아프면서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면 제대로 하고 계신 거예요. 단, 너무 세게 누르면 멍이 들 수 있으니 살살 눌러주세요. 네 번째 단계, 따뜻한 찜질로 마무리하기. 응급처치가 끝난 후에는 해당 부위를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을 경련이 났던 부위에 10에서 15분 정도 올려주세요. 근육이 남은 긴장을 풀 수 있도록 도와주며 다음 날까지 이어지는 뻐근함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찜질팩이 없으면 깨끗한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단, 너무 뜨거운 온도는 피해주세요. 손등으로 만졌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단계, 발끝 천천히 당기기, 종아리와 발바닥 마사지, 승산혈 지압, 따뜻한 찜질. 이 순서대로 기억해 두셨다가 응급 상황이 왔을 때 차근차근 적용하신다면 훨씬 빠르고 안정적으로 통증을 완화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박정우 님도 응급실에 다녀오신 이후 이 방법을 배우신 후에는 한 번도 병원에 갈 정도로 아픈 쥐가 다시 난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냥 이 네 단계만 기억하고 있으니 든든하다고 하셨지요. 박정우 님이 처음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의료진이 가장 먼저 확인한 건 단순 근육 경련인지 아니면 혈관이나 신경에 문제가 생긴 위급 상황인지를 구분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그냥 쥐가 났겠지 하고 참으시다가 병을 키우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 증상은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되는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 하는 경고 신호입니다. 첫 번째, 한쪽 다리가 갑자기 붓고 뜨거워지며 붉게 변할 때. 이런 증상은 심부정맥 혈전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혈관 안에 피떡이 생기면 다리로 가는 혈류가 막히면서 붓고 열이 나며 피부색이 달라집니다. 더 무서운 건 이 피떡이 갑자기 혈류를 타고 폐로 이동하게 되면 폐색전증이 발생해 숨이 차고 생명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쥐가 자주 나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한쪽 다리가 붓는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 쥐가 풀린 후에도 통증이나 뻣뻣함이 몇 시간 이상 지속될 때. 보통 쥐가 났다가 풀리면 통증은 10에서 30분 이내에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그런데 몇 시간, 심지어 하루가 지나도 근육이 여전히 아프고 움직이기 어렵다면 근육염, 신경 손상 또는 혈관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 반드시 정밀 검사를 통해 원인을 확인하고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치료 시기를 놓치면 후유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다리가 차갑고 창백해지며 감각이 무뎌지는 경우. 이건 혈액이 다리까지 충분히 전달되지 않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특히 손으로 만졌을 때 얼음처럼 차갑고 살짝 만져도 느낌이 둔해지는 경우엔 급성 동맥 폐색증일 수 있습니다. 혈류가 갑자기 차단되는 응급 상황으로 치료가 늦어지면 다리 일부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 증상이 보이면 지체 없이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네 번째, 쥐와 함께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할 때. 다리에 쥐가 나고 곧이어 갑자기 숨쉬기 어렵거나 가슴이 뻐근하게 조여오는 느낌이 든다면 이는 피떡이 폐혈관으로 이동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폐색전증은 빠른 조치가 생명을 살리는 관건입니다. 이런 증상은 집에서 참거나 기다릴 일이 아닙니다. 119에 연락해 도움을 요청하시고 절대 혼자 움직이지 마세요. 다섯 번째, 쥐가 자주 나고 동시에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되는 듯한 느낌이 있을 때. 이런 경우는 단순한 근육 경련이 아니라 신경이 눌리거나 손상된 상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처럼 신경을 압박하는 질환일 수 있기 때문에 MRI 등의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초기에는 가벼운 마비로 보일 수 있지만 방치하면 다리 기능을 잃을 수도 있으니 반드시 진료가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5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한쪽 다리가 갑자기 붓고 뜨겁고 붉어진다. 쥐가 풀려도 통증과 뻣뻣함이 몇 시간 이상 지속된다. 다리가 차갑고 창백하며 감각이 무디다. 쥐가 나면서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다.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되는 듯한 증상이 있다. 이런 경고 신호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단 한 번이라도 이런 경험이 있으셨다면 좀 쉬면 낫겠지라는 생각은 접으시고 바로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박정우 님도 그날 그냥 다시 잠들었더라면 하는 생각만 해도 지금도 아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몸은 분명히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야말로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박정우님의 사례가 유튜브 영상으로 나간 이후 많은 시니어분들께서 댓글이나 병원 상담을 통해 궁금증을 남겨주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자주 반복되는 질문 4가지를 골라 오늘 영상에서 정리해 드립니다. 혹시 여러분도 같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셨다면 이 시간 꼭 함께 해주세요. 질문 1. 운동을 하면 오히려 다리에 쥐가 더 잘 나는 거 아닌가요? 정답은 잘못된 방식의 운동은 그럴 수 있지만 제대로 된 운동은 오히려 쥐를 예방한다입니다. 무리하게 갑자기 많이 걷거나 준비 운동 없이 활동량을 늘리면 근육이 놀라 경련이 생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적당한 강도의 유산소 운동, 가벼운 근력 운동, 그리고 운동 전후의 스트레칭은 오히려 근육의 긴장도를 줄이고 신경 자극을 안정시켜 쥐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하루 20분씩 걷는 습관은 근육 건강은 물론 혈액순환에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질문 2. 바나나가 진짜 쥐 예방에 도움이 되나요? 네, 많은 분들이 의심하시는 질문인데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근육 수축과 이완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취침 12시간 전에 바나나 1개 정도 드시는 건 전해질 균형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다만 당뇨가 있으신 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한 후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75세 이지수님은 저녁마다 바나나 1개 먹었더니 한 달째 쥐가 안 나요 라고 후기 남겨주셨습니다. 질문 3. 승산혈 지압은 매일 해도 괜찮은가요? 네, 괜찮습니다. 하루 12회 정도, 특히 저녁 시간에 종아리가 무겁거나 근육이 뻣뻣하다고 느껴질 때 승산혈을 부드럽게 지압해 주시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을 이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멍이 잘 드는 체질이시거나 혈액응고 관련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너무 세게 누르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통증보다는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도록 하는 게 적절합니다. 질문 4. 고령자도 응급처치법 따라해도 괜찮은가요? 물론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4가지 응급처치법은 모두 앉은 채 또는 누운 채로도 따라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무릎이나 관절이 불편하신 분은 스트레칭과 지압 위주로 하시고 다리가 아프거나 움직이기 힘든 날은 따뜻한 찜질만이라도 꼭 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건 내 몸 상태에 맞춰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하는 것입니다. 불편한 자세는 피하고 가능한 범위에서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에서 함께 나눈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복잡하게 느껴지셨던 분들도 이 부분만 기억하셔도 훨씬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먼저 다리에 쥐가 나는 원인 6가지였습니다. 갑작스런 운동이나 익숙지 않은 활동으로 인한 근육 과다 사용, 무릎을 구부리거나 발끝이 아래로 향한 채로 자는 잘못된 수면 자세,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아 생기는 수분과 전해질 부족, 나이가 들며 자연스럽게 생기는 근육과 신경의 변화, 그리고 혈액순환 장애, 마지막으로 복용 중인 약물의 영향까지. 이 중 두세 가지가 겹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생활 습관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예방을 위한 5가지 습관, 기억하시죠? 첫째, 무릎을 곧게 펴고 발끝이 아래로 꺾이지 않도록 유지하는 바른 수면 자세. 둘째, 잠자기 전 단 5분만 투자하는 가벼운 다리 스트레칭. 셋째, 하루 1.5리터 이상 나눠 마시는 충분한 수분과 전해질 섭취. 넷째, TV를 보거나 책을 읽을 때도 1시간에 한 번은 다리 펌프 운동. 그리고 다섯째, 복용 중인 약물의 영향 여부 점검하기. 이 5가지는 어렵지 않지만 정말 강력한 예방법입니다. 혹시라도 갑자기 쥐가 났을 땐 당황하지 마시고 이 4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기기. 두 번째, 종아리와 발바닥 부드럽게 마사지하기. 세 번째, 승산혈 지압하기. 그리고 네 번째, 따뜻한 찜질로 마무리하기. 이 순서대로 하시면 경련은 훨씬 빨리 가라앉고 다음 날 통증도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절대로 넘기지 말아야 할 5가지 경고 신호도 함께 기억해 주세요. 한쪽 다리가 갑자기 붓고 뜨거우며 붉어진다거나 쥐가 풀린 후에도 통증이 몇 시간 이상 계속되는 경우, 또는 다리가 차갑고 감각이 둔해지거나 쥐와 함께 숨이 가빠지거나 가슴이 답답한 느낌, 그리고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되는 증상까지. 이런 상황이 오면 기다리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단순한 다리 경련 하나로도 얼마나 중요한 건강 신호를 알 수 있는지 느끼셨을 거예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무심코 넘기고 있는 다리 경련 하나가 사실은 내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박정우님처럼 밤마다 쥐가 나서 깜짝깜짝 놀라 깨던 날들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부터는 또 올까봐 불안한 마음에 잠드는 것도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6가지 원인을 이해하고 5가지 생활 습관만 제대로 지키시면, 그리고 갑자기 쥐가 났을 때 응급처치 4단계만 기억해 두셔도 오늘 밤부터 분명히 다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몸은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신호에 귀 기울이고 작게라도 반응하시면 건강은 반드시 달라집니다. 박정우님은 퇴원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살면서 처음으로 다리에 쥐가 나는 게 그렇게 무서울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덜 무섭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바른 수면 자세, 물 한 잔, 스트레칭 몇 번, 약 체크 한 번, 이 모든 게 나를 지키는 작은 습관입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다리 건강뿐 아니라 마음 건강까지 지켜드릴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만약 오늘 소개한 증상 중에서 자신에게 해당되는 게 있다면 가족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다리 쥐라는 작은 신호가 누군가의 건강을 살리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앞으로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다리 건강도 마음 건강도 꼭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